의뢰인의 선택은?
역전 제발! 옥수동
배산임수 아파트! 아파트!
왜 우리 구해줘홈즈에 의뢰를 하시게 된 거예요?
마침 저희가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는 이제 시점이거든요. 이제 다음 달이면 저희가 집은 구해야 되는데 셋의 동의가 다 있어야 되니까 그 시간 맞추기가 좀 어려워서 신청을 하게 됐어요.
옥수동으로 갔어요.
옥으로 갔습니다. 옥으로 갔어요.
옥으로 갔어요. 오늘 볼 집이 바로 여기예요.
오. 아파트요? 아파트?
여기야, 여기.
여기예요?
여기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, 근데 확실히 조금 연식이 좀 있네요. 현관문 보니까.
자라자자자.
리모델링이 됐구나.
이게 다 돼.
별로 뭐 깔끔하긴 하네요.
그래도 30년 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죠. 리모델링을 약간. 어이구, 넓다.
뭐라고?
깔끔해요.
깔끔하죠?
집 같지 않아요?
근데 이쪽이 되게
진짜 넓습니다.
뭐 몇 평이야? 아예 다르다, 밖에서 봤을 때랑.
아, 웬일이야.
앞자리가 5예요, 5.
5예요?
5예요.
근데 옛날 평수가 잘 나오잖아.
앞자리가 5입니다. 여기가 주방인데 어디 갔지?
뭐야?
여기가 주방인데 어디 갔지?
뭐야?
어? 싱크대가 없는데? 뭐야?
주방이 없잖아.
주방이
싱크대가 어디 갔어요?
옥주부가 있는 이곳이 원래 주방인데.
여기가 주방인데 이 주방이 여기로 들어갔어요.
어디 갔어요?
오, 진짜?
문이 엄청 커요.
그죠, 그죠? 열어보겠습니다.
주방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
이렇게 들어갑니다.
기절할 정도 아닌데.
가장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
자, 주방의 비밀 하나 더.
네?
이겁니다, 이거.
싱크요.
아, 싱크대가 싱크볼이 무려 2개가 된다는 거죠.
응. 싱크볼 2개입니다.
싱크볼 2개.
야, 됐어.
싱크볼 2개 수 있어.
저기도 있어?
싱크볼 2개 수 있어.
대로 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구상이 딱 돼 있다.
아, 그러니까 싱크대 없으면 되게 넓어 보이긴 하지.
아니, 뭐 아파트인데 뭐. 응? 한강이야?
한강 보인다.
멋지게 보입니다.
여기서 라면만 먹어도 행복하겠다. 라면만 먹어도. 한강 라면이지 뭐.
다 끝났어.
네,
다 끝났어. 자, 끝났습니다. 고생했어요. 뒤는 매봉산이요. 앞은 한강이로세요. 와. 그래서 이 집 이름이 뭐냐? 배산 임수 아파트.
아, 배산 임수.
피처링
더블 싱크.
지금 이제 한강 view를 배경으로 쿡방을 할 수 있다는 거죠?
그렇지.
한강 view 촥.
좋네.
기가 막.
아니면 이쪽 공간에 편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방 같은 거 활용 안 해도 되지.
근데 편집실을 굳이 둘 필요가 없어요, 여기다가.
예. 왜요?
이 집이 방이 무려
셋.
4개라는 거야.
자, 그렇다면 이제 방 좀 제발 좀 보여주세요.
방? 알았어. 자, 방 보러 가요. 방 보러, 방 보러, 방 보러, 방 보러, 방 보러.
여기 방도 클 것 같아. 아, 깊네, 깊어.
방은 뭐 깔끔하니 뭐.
여기 보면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
이거 짠 거잖아.
그렇지.
붙박이가 다 돼 있네요.
붙박이 다 돼 있어요.
그 멤버 중에 한 분 딱 주무시면 되겠네요, 여기. 개인 방이네요.
딱 개인 방.
나 이 복도 이런 데 너무 좋아하는데, 이런 거.
자, 문이 열리면 자, 이런 느낌. 아, 너무 깨끗하지?
여기도 붙박이가 다 돼 있네요.
붙박이 다 돼 있어요.
다 여기에 보관이 다 가능하고.
네.
Let's get it.
아, 길이, 길이. 그다음에 여기에 또 뭐 문 하나가 있죠? 이거는 이제
아, 장실이.
볼일을 봐야 되니까.
화장실.
아, 장실이.
화장실 너무 괜찮습니다.
리모델링이 다 돼 있네요, 깔끔하게.
정말 세상에나. 아우, 아우, 정신 사나워라, 이거. 아유.
바바바 들어간다.
눈 나빠져요.
진짜 크게 뽑아졌지.
우와.
자, 이러면 싸움 납니다.
더블 침대를
어떻게 할 거야, 이거.
파우더룸인데 보통 저기는.
맞아,
화장실 같은 거 아니에요?
어? 아니, 복도가 또 나오더라고요.
이게
뭐야? 구조가 너무 특이하다.
복도가 있죠.
아닌가?
여기 이렇게 통로가 있네.
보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 거야.
네.
욕실이죠.
욕실 있어요.
욕실.
욕조까지 있고.
반신욕까지 즐길 수 있게끔.
그렇죠. 욕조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이 통로를 따라서 이 문을 열면은 그렇지.
숨겨져 있구나.
드레스룸인가?
와, 방이 또 깊어요.
방이 깊고.
깊은 방이 또 있어.
어머, 아, 이러면 싸울 일이 없어. 방 크기가 비슷해.
세 비슷해요.
개는 비슷해.
가장 문제는 가격입니다.
아하. 가격 월세가 180만 원입니다.
꽉 채웠다.
꽉 채웠습니다. 꽉 채웠어요.
다 썼어.
그런데 보증금이
반전세 센데.
1억 5천에 끊습니다. 5천에 끊습니다.
1억 5천에 180. 야, 오케이. 됐어. 됐어, 배산임수 하우스 피처링
끝났어. 더블 스테이크.
의뢰인의 선택은?
역전 제발.
옥수동 배산임수 아파트! 아파트!